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42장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00% 따르는 것이 순종입니다. 자, 99%만 따르고 1%는 거부한다. 그 순종 아닙니다. 내가 뭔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구분한다. 이것은 그 대상에게 순종한다고 말할 수 없어요. 자, 일예로 마태복음 19장에서 그 부자 청년의 그 예수님을 찾아온 그 사건이 나오는데, 이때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어떤 것을 하여야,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자, 이때 주님의 대답이죠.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 자, 이 계명을 말했을 때 부자 청년은 이것을 다 지켰다고 말합니다. 자, 이때 예수께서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라고 명하셨을 때 이 부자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가죠. 다른 계명을 다 지켰지만 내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를 돕는 것, 이거 한 가지는 지키지 못합니다. 자, 이 모습을 순종이라고 할 수 있는가? 아니에요. 거부한 모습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 그럴 때 우리는 100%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순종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그 이사야 42장에는 그다랴 살해 사건 이후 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고 애굽으로 망명하였던 그 유다 잔류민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자, 우리 말씀을 좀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2절을 보니까, 자, 1절부터 보겠습니다. 자, 요하난이라는 인물이 나와요. 요하난.
계속해서 등장하는 인물이죠. 자, 총독 그다랴에게 암살 계획을 말하고 처단하겠다고 40장에서 제안하였고, 또 그다라 살해 사건 이후에 이스마엘에 의해 끌려갔던 유다 잔류민들을 구출하였던 사건이 바로 어제 우리가 읽었던 41장의 내용이고, 자, 지금 이 42장에서는 어떤 말을 하냐면 이 요하난이 예레미야에게 말합니다. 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자, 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 요청을 하였고, 이 예레미야를 통해 그 선포된, 전달된 하나님의 뜻을 결정적으로는 따르지 않고 애굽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런 요하난과 유다 잔류민들이 두려워했던 세상 일들, 내 마음은 하나님을 따르고 싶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고 순종하고자 하지만 정작 필드에 나가서는 야, 이것은 내가 세상적으로 살아야 되겠다, 세상적으로 내가 판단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보다 안전한 이 애굽으로 피신하게 되는 내용이 바로 오늘 42장의 내용입니다. 자, 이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 본문에 이 요하난과 유다 잔류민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기도 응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더욱 안전해 보이는 애굽으로 발걸음을 향하게 됩니다. 참, 우리도 때때로 이 세상이라는 필드에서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라고 우리는 생각, 마음 먹고 결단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유혹에 넘어지고 시험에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따르며 순종하기 위하여 발버둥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철저히 신뢰함으로 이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을 경험하고 또 이 세상적으로 좋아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 그 삶 가운데 구원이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여러분들을 통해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예레미야 42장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함으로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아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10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